KT 프리미엄 가족결합. 우리 가족 통신비 똑똑하게 절약하는 방법. KT의 프리미엄 가족결합으로 가족이 사용하는 휴대폰과 인터넷을 결합하면 요금을 최대 50%까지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우리 청소년 자녀들 온라인 강의 참 많이 듣죠? KT 프리미엄 가족결합을 이용하면 월 34,500원으로 5G 데이터 무제한에 VIP 멤버십까지 이용할 수 있답니다. 거기에 와이덤 혜택으로 패드 요금 반값에 스마트 기기 공유 데이터도 2배로 받을 수 있다는 사실. 요금 할인 25%, 프리미엄 가족결합 25%, 그리고 청소년 추가 할인까지. 아참! 지니팩도 반값에 이용할 수 있으니 데이터도 마음껏, 음악도 마음껏 즐길 수 있어요. 우리 부모님들 요즘 유튜브 참 많이 보시죠? KT 프리미엄 가족결합을 이용하면 월 27,900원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. 25% 할인에 추가로 25% 요금 할인받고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이라면 12,100원을 더 할인받아 월 27,900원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. 멤버십 VIP 혜택은 더! 이제 KT 프리미엄 가족결합으로 우리 가족 통신비 절약해볼까요? KT.